안녕하세요, 연스타입니다. 자, 오늘은 복귀 십사 일차 마지막 풀피엘이 될 것 같아요. 시간의 인도석이 이제 바닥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소울도 없고요. 더 갈 것도 없어서 이제 모아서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풀피엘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 지혜의인도. 오늘은 뭘 줄까요? 어제는 삼 연속 에픽이 나와가지고 네, 기분 좋게 끝을 났는데 오늘은 뭐를 줄까나요? 개인적으로 무기 하나 딱 나와주면 딱 좋은데 무기나 팔찌나 마법석. 근데 그렇게 호락호락 나올 리가 없죠. 원래는 오늘 오큐를 가려고 그랬었는데 어, 헬 도는 거 봐서, 지혜인도 도는 거 봐서 오큐 쩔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큐 쩔이 좀 비싸긴 한데 또 거기도 나름 기회 땅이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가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총 육 주? 육 주가 걸린다 그랬나? 육 주가 걸린다 그랬으니까 빨리 갈수록 이득이긴 한데요. 근데 지금 딱 돈 벌 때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골드 수급이 안 돼서 그 뭐예요, 블러디 라인 그것만 도니까 하루에 백만 원이 수입이 다 한 거예요. 그거 갖고 어떻게 살아요 지금. 블러디 라인 그냥 사냥만 했을 때 한 이십만 골드에서 한 사십만 골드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렇게는 못 살죠. 아, 아무래도 오늘 마지막 헬인데 별로 썩 탐탁치가 않을 것 같으네요. 느낌이 그래요. 월요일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복귀가 한 지 이 주차가 됐는데 적응은 어느 정도 됐거든요, 이제. 근데 음, 일단은 스펙이 애매할 때는 할 게 없다는 거하고 골드 수급이 어렵다는 거, 그 다음에 요즘에 레이드가 레이드가 아니라는 거. 그래서 보-, 가보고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.
이시스, 이시스? 이시스 가는데 완전 다 뽀개버리고 다니시더만요. 저 오랜만이라 패턴이 기억이 날 듯 말 듯인데 패턴 자시고 뭐 그냥 어 익스 가자고 하시는데 잠깐만 해를 돌고 있는데 잠깐만요. 와, 와, 신지 익스. 일단 빨리 해를 돌고, 우리 빨리 해를 돌아요. 빨리 해를 돌고 신지 익스 돌아주신다니까? 더 얹혀서 가야지. 그나저나 에픽이 안 나오네요. 에픽이 안 나온 채로 이대로 끝날 수 없는데. 또르르. 제발 하나만. 아, 오늘 완전 완전 망할 수도 있겠어요. 지금 몇 개 남았지? 다섯 번? 다섯 번 안에 나올까요? 오! 구슬이 목숨을 살렸어요. 아, 국술이, 구슬이, 구슬이 생명연장의 꿈을 꾸게 했어요. 아, 구슬. 에픽 다섯 개 분. <laughs> 자베픽보다 더 기쁘다죠. 오늘은 구슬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. 저 기다리시니까 지혜인도 빨리빨리 돌게요. 느긋하게 돌 때가 아니에요. 지, 신지 돌아주신다니까 빨리 가야지. 빨리빨리. 빨리 먹고. 빨리빨리 빨리. 지금 기다리시니까 후딱후딱.
아, 진짜 오늘 노에픽으로 끝나겠는데요? 노에픽으로 끝나면 안 되는데. 구슬 하나. 자, 피로회복 물약 먹고 빠르게 빠르게 피로회복 물약 먹고.
마인들이 들끓.
지벤 황국 일 번 함 엘록스 홍.
아, 구슬. 오늘 노란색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요? 오늘 노랑이 하나도 안 나와요. 이렇게 망하는 것인가. 지금 신지 익수도 기-, 기다려주시고 계시는데 깔끔하게 먹고 가야지. 우리 이러지 말자. 안 돼. 안 돼. 우리 월요일인데 이러지 말자 진짜. 헉! 아, 근데 유효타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자동권총. 아무튼
야, 모험가 양반.
까고.
재미있는 일이 있는데.
어제처럼 연타 에이피. 너 보라색에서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요? 자자자자.
마인들이 들끓는다.
도박을 좀 해봅시다. 돈 별로 없지만 피씨방 토큰, 피씨방, 피씨방 토큰 백이십 개.
어머,
손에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자판기 나와라! 참깨. 어! 오늘 가라는 운명인가? 빨리 나왔네요. 두 개나? 나이스! 자, 하나 먹고 바로 가봅시다. 어, 안 먹고 갈 순 없죠. 카드. 노란 거 한 번만 봅시다. 오늘 노란 게 지금 한 번도 안 나오는, 어제 삼연타 먹어서 여파가 큰가요? 기다리시는데 지금, 지금 노란 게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해? 내가 오늘이 마지막 풀피엘인데 마지막 데미의 장식을 꼭 이렇게 해야만 하는 거니? 이게 게임이냐? 저도 아이유 이쁘다 한번 해볼까요? 그 아이유 이쁘다 해가지고, 어, 노란색 아이유 이쁘다. 그렇습니다. 아이유는 이뻤습니다. 봉이네요. 아이유는 이쁘다. 영혼을 갈아서 돌고 있는데 유효타가 안 나와요. 유효타가. 마지막! 아, 자, 복귀 십사 일차 수고하셨습니다. 아쉽네요, 오늘. 그래도 두 개 먹었고 구슬 하나 먹었으니까 뭐 내일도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